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린베르노입니다. 오늘은 게임 플레이 영상이 아닌 그 12.11 패치에서 나올 이제 그 수영장 스킨 미리 보기를 한번 그 리뷰를 좀 해보려고 이런 좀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좀 게임 플레이가 아닌 조금 이런 그 스킨이나 아니면 뭔가 패치 같은 것도 제가 조금 이제 간간히 좀 올려볼 예정이에요. 그래서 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영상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래서 처음에는 요네네요. 오, 색감이 되게 이쁘다. 나 저런 에메랄드 색깔을 되게 좋아하거든요, 제가. 오, 궁 화려한데? 오, 귀한 DJ. Ayo party DJ. 오, 화려하네. 그 다음에 니달리네요. 평타 모션 Q, 그리고 그 저거 재규어인가 쿠건가 저거 뭐 어쨌든 폼 변한 거. 오, 되게 이쁘다. 나빠 보진 않는데? 딱 그거 느낌 난다. 이게 저게 춤추는 거랑 이런 것들 좀 디자인들 보니까는 저거 그 미국 같은 데나 아니면은 하와이 같은 데나 이런 데 좀 가면은, 아니면은 저기 그 저기야 휴양지 같은 데 가면은 저런 바닷가에 파티 같은 데 하는 곳들 많잖아요. 서양 문화들이. 거기서 뭔가 파티하는 듯한 느낌이 난다. 왜냐면 이제 캐릭터들이 이제 수영장 입고 저걸 하니까는 되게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제리네요. 제리 Q, 그다음에 저 W였나? 그러고 E가 아마 저거 넘어가면서 돌진하는 거 궁 이건데, 오, 괜찮다. 이거는 진짜 딱 그 느낌 난다. 미국 막 뉴욕 막 그런 <laughs> 느낌이 좀 살짝 나는데? 애쉬인가? 애쉬구나. 이번에는 애쉬인데, 오, 애쉬 이쁘다. 궁이 잘 뭐였지? 뭔가 창 같은 건 달란 것 같았었는데? 아, 귀한 모션 깔끔하고 나쁘지 않네요. 다음 거 볼게요. 이거는 세라핀인 것 같네요. 뭐, 나 세라핀 스킬을 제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해본 적이 없어서. 어허. 뚠뚠뚠뚠뚠뚠. 조개 껍질. 얘는 누구지? 어? 아닌가? 얘가 세라핀인가? 아닌가?
그냥 이거 하나인가 보네? <laughs> 아, 같은 세라핀인가 보네? 어쨌든 저는 스킨이 이번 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다 마음에 들긴 하네요. 나빠 보이진 않는데 근데 제가 하는 캐릭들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, 그 점이 좀 아쉽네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.